예, 방금 찬양을 하나님께 드릴 때 구속받은 자녀라는 가사가 아, 눈에 들어왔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피로 하나님의 소유가 됐다라는 뜻이죠. 예, 주님만을 기쁘시게 하는 자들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아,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굳게 믿는 가운데서 믿음의 길을 예수님이 공중에 나타나실 때까지 계속 걷기를 원합니다. 자, 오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서 이십팔 장 <clears throat> 이십삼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이 교독하시고 제가 기도하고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이사야서 이십팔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구 절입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너희는 귀를 기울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귀를 기울이고 내 말을 들으라.
씨를 뿌리려고 쟁기질하는 자가 온종일 쟁기질만 하느냐? 그가 자기 땅에 흙덩어리를 갈고 부수기만 하느냐?
그가 지면을 평평하게 하였으면 살갈퀴 씨를 널리 뿌리고 근채 씨를 뿌리며 으뜸가는 밀과 정해 놓은 보리와 호밀 씨를 그들을 뿌릴 곳에 뿌리지 아니하느냐.
그의 하나님께서 그에게 교훈을 주사 분별하게 하시며 그를 가르치시느니라.
살갈퀴는 타작도구로 타작하지 아니하고 근채에는 수레바퀴를 굴리지 아니하며 오히려 살갈퀴는 막대기로 떨고 근채는 작대기로 떨며
빵을 만드는 곡식은 빻나니 이는 그가 늘 그것을 타작하기만 하거나 자신의 수레바퀴로 그것을 빻기만 하거나 자신의 기병들로 그것을 빻기만 하지는 아니할 것이기 때문이라.
이것 또한 군대들의 주로부터 나오는데 그분께서 계획하시는 것은 놀랍고 일을 행하시는 것은 뛰어나도다. 예, 말씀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주님의 교회 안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여드리게 하셔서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주의 말씀을 선포하는 자가 아무것도 아니오니 성령님께서 이 시간을 홀로 주관해 주시옵소서. 말씀을 가르치시고 주님의 빛을 비춰주시옵소서. 주의 이름이 높임을 받으시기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우리를 구원해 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자, 오늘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그의 하나님께서 그에게 교훈을 주사 라는 제목입니다. 이십육 절에 나와 있는 그의 하나님께서 그에게 교훈을 주사 라는 말씀입니다. 자, 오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이루신다 라는 사실을 성경 기록을 통하여 분명하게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문맥상 이십이 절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이십이 절을 잠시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너희는 조롱하는 자가 되지 말라. 너희를 결박한 끈들이 단단해질까 염려하노니 내가 주 군대들의 하나님으로부터 멸망 소식, 곧 온 땅을 향해 작정된 멸망 소식을 들었느니라.
하나님께서 대언자 이사야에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멸망 소식에 대해서, 온 땅을 향해 작정된 멸망 소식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것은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앞으로 닥쳐올 대환란에 관련된 말씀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대환란은 분명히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인데 하나님께서 대환란을 통하여 이스라엘 민족을 다루실 뿐만 아니라 온 땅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날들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다 같이 데살로니가 후서 말씀을 찾아보시겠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칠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 네, 저와 여러분들이 교독하시겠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칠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괴로움을 당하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께는 의로운 일인데 이 일은 주 예수님께서 자신의 강력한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나타나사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에게 타오르는 불로 징벌하실 때 이루어질 것이며,
그때 그들은 주의 얼굴 앞과 그분의 권능의 영광에서 떠나 영존하는 파멸로 형벌을 받으리라.
그날에 그분께서 오셔서 자신의 성도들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시고 믿는 모든 자들 가운데서 칭송을 받으시리니 이는 너희가 우리의 증언을 너희 가운데서 믿었기 때문이라.
예, 본문 말씀은 분명히 예수님께서 자신의 강력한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나타나실 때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님의 재림의 때를 말씀하십니다. 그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에게 타오르는 불로 징벌하실 것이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그때 그들은 주의 얼굴 앞과 그분의 권능의 영광에서 떠나 영존하는 파멸로 형벌을 받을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계시록 말씀을 통하여 자세히 볼 수 있듯이 대환란 때는 온 땅에 하나님께서 무서운 재앙으로 이 땅을 치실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대환란 끝에 자신의 강력한 천사들과 함께 오실 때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에게 타오르는 불로 징벌하실 것입니다. 이것은 주께서 그들을 지옥으로 던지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심판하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시대에 우리 갈보리 침례교회뿐만 아니라 구원받은 성도들은 복음을 전 세계적으로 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다 구원을 받지만 예수님의 복음을 믿지 아니하고 죽는다면 지옥에 던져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람의 죄 때문에 지옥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피를 흘려주셨는데 이 복음을 거절한다면 사람들은 자기들의 죄에 대한 대가를 마땅히 받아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지옥의 형벌인 것입니다.
장차 다가올, 다가오는 대환란 때에는 적그리스도가 전 세계를 미혹하게 될 것입니다. 이 땅에는 큰 환란이 닥쳐오게 될 것입니다. 그때에도 구원받은 사람들이 있을 것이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적그리스도에 의해서 미혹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멸망시키실 것이라고 네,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사야서 이십팔 장 이십이 절에서 말씀하시는 온 땅을 향해 작정된 멸망 소식이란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 다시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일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일 절에서 예수님께서 다음같이 대환란에 대하여 미리 말씀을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이 교독하시겠습니다. 그때에 큰 환란이 있을 터인데 세상이 시작된 이래로 이때까지 그런 환란이 없었고 이후에도 결코 없으리라.
그날들이 단축되지 아니하면 어떤 육체도 구원받지 못할 것이나 선택받는 자들을 위해 그날들이 단축되리라.
그때 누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하거나 저기 있다 해도 그 말을 믿지 말라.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대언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들과 이적들을 보여 할 수만 있으면 바로 그 선택받은 자들을 속이리라.
보라 내가, 너희, 내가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노라. 주님께서 미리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런 큰 환, 환란이 있을 것이라고. 예, 주님께서는 역사적으로 없었던 환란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 환란은 지금 이 시대에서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이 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시대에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사람은 결코 환란을 통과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공중에 나타나시는 날 들림받아서 예수님께로 다 올라갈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본문의 말씀은 이 땅에 도래할 대환란을 말씀하시면서 이스라엘이 지금까지도 민족적으로 예수님을 메시아로 받아들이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들은 대환란을 통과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 다시 이사야서 이십팔 장 말씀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이사야서 이십팔 장 우리 멸망 소식에 대한 말씀을 보았고 이십팔 장 이십사 절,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 말씀을 교독하시겠습니다. 너희는 귀를 기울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귀를 기울이고 내 말을 들으라.
씨를 뿌리려고 쟁기질하는 자가 온종일 쟁기질만 하느냐? 그가 자기 땅에 흙덩어리를 갈고 부수기만 하느냐?
예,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주님께서 환난으로 이스라엘 민족을 치실 것이라는 뜻입니다. 쟁기질을 하듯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치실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이십사 절에 씨를 뿌리려고 쟁기질하는 자가 온종일 쟁기질만 하느냐, 그가 자기 땅에 흙덩어리를 갈고 부수기만 하느냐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주님께서 대환란을 통하여 이스라엘을 치시기만 하시는 것이 아니란 뜻입니다. 주님께서는 그들을 회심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이십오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그가 지면을 평평하게 하였으면 살갈퀴 씨를 널리 뿌리고 근채 씨를 뿌리며 으뜸가는 밀과 정해놓은 보리와 호밀 씨를 그것들을 뿌릴 곳에 뿌리지 아니하느냐. 농부가 쟁기질을 하는 목적이 있습니다. 평평하게 하는 목적이 있습니다. 씨를 뿌리기 위함입니다. 씨를 뿌려서 열매를 거두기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대환란을 통하여 이스라엘 민족을 마치 평평하게 하듯이 치실 것이지만 그들에게 말씀의 씨를 뿌리실 것입니다. 우리 다시 에스겔서 이십 장 말씀을 찾아보시겠습니다. 에스겔서 이십 장 삼십오 절과 삼십육 절 말씀을 교독하시겠습니다. 에스겔서 이십 장 삼십오 절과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백성들의 광야로 너희를 데려가 거기서 너희와 얼굴을 마주하여 마주대하여 변론하되.
내가 이집트 땅 광야에서 너희 조상들과 변론한 것 같이 그렇게 너희와 변론하리라. 주 하나님이 말하노라.
예, 하나님께서 대환란 때는 대환란 때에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로 데려가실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데 그 목적은 하나님께서 그들과 얼굴을 마주 대하여 변론하시려고 그렇게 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변론하신다는 말씀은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주님께서 이집트 땅 광야에서 이스라엘의 조상들과 변론하신 것처럼 하실 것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주님께서 그들에게 말씀의 씨를 뿌리실 것입니다. 이제 이사야서 일 장 말씀도 찾아보시겠습니다. 이사야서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이 교독하시겠습니다. 이사야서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주께서 말씀하시느니라. 이제 오라, 우리가 함께 변론하자. 너희 죄들이 주홍 같을지라도 눈같이 희게 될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너희가 기꺼이 순종하면 땅에 좋은 것을 먹을 것이나
너희가 거절하고 거역하면 칼에 삼켜지리라. 주의 입이 그것을 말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기를 우리가 함께 변론하자 하십니다. 그것은 어떤 것입니까? 너희 죄들이 주홍 같을지라도 눈같이 희게 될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의 하신, 예수님께서 하신 사역에 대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스라엘의 대언, 이스라엘에게 메시아로 오셨지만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거절했습니다. 대환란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변론하시는 것은 바로 예수님에 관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그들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같이 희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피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흘려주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주님께서 대환란 때에 쟁기질을 하시듯이 이스라엘 민족을 다루실 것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말씀의 씨를 뿌리실 것입니다. 또한 그 결실을 주님께서 거두실 것입니다. 다 같이 스가랴서 십이 장 말씀을 찾아보시겠습니다. 스가랴서 십이 장 십 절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읽겠습니다. 스가랴서 십이 장 십 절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거주민들 위에 은혜의 영과 간구하는 영을 부어주리니 그들이 나 곧 자기들이 찌른 나를 바라보고 사람이 자기 외아들로 인해 애곡하듯 그로 인해 애곡하며 사람이 자기의 처음 난 자로 인해 쓰라리게 슬퍼하듯 그로 인해 쓰라리게 슬퍼하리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위에 은혜의 영과 간구하는 영을 부어주실 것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때 이스라엘 민족은 자기들이 찌른 나를 바라볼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들이 찌른 메시아 예수님을 바라볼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들이 메시아를 죽였다는 사실을 깨닫고 쓰라리게 슬퍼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이 민족적으로 회심하는 순간입니다. 주님께서는 말씀의 씨를 뿌리시고 주님이 재림하실 때에 그 결실을 거두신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것이고 그리스도의 천년 왕국이 펼쳐지게 될 것입니다. 스가랴서 십사 장 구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스가랴서 십사 장 구 절 말씀 보시면 또 주께서 온 땅을 다스리는 왕이 되시리니 그날에는 한 주만 계실 것이며 그분의 이름 하나만 있으리라. 예수님께서 온 땅을 다스리는 왕이 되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천년 왕국입니다. 다시 본문의 말씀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이사야서 이십팔 장, 이사야서 이십팔 장 이십칠 절, 그 다음에 이십팔 절 말씀을 교독하시겠습니다.
살갈퀴는 타작도구로 타작하지 아니하고 근채에는 수레바퀴를 굴리지 아니하며 오히려 살갈퀴는 막대기로 떨고 근채는 작대기로 떨며.
빵을 만드는 곡식은 받나니 이는 그가 늘 그것을 타작만 하거나 자신의 수레바퀴로 그것을 빻기만 하거나 자신의 기병들로 그것을 빻기만 하지는 아니할 것이기 때문이라.
네, 이 말씀에서도 이미 얻으신 곡식을 타작하는데 타작만 하거나 빻기만 하지는 아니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대환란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치시기만 하시는 것이 아니라 말씀도 주시고 은혜의 영과 간구하는 영도 부어주셔서 회심하게 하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예수님을 받아들이게 하셔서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계획하신 천년왕국이 도래하게 될 것이고 그분이 통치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십구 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것 또한 군대들의 주로부터 나오는데 그분께서 계획하시는 것은 놀랍고 일을 행하시는 것은 뛰어나도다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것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민족을 치시기만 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들과 변론하시고 은혜의 영과 간구하는 영을 부어주시고 회심하게 하실 것이며 천년 왕국을 통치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이러한 주님을 더욱더 우리가 잘 알기 원합니다. 우리의 주님께서는 계획하시는 분이시고 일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이십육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이십육 절 말씀 보시면 그의 하나님께서 그에게 교훈을 주사 분별하게 하시며 그를 가르치시느니라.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교, 교훈을 주셔서 분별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이것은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계획하시고 그분이 계획하시고 일을 이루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교훈으로 분별하는 것입니다. 때때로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이 행하신 일들 가운데 어려움의 시간들을 통과하게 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려움을 주시기만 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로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열매를 맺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다 같이 고린도후서 일 장 팔, 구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팔 절 구 절 말씀 교독하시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팔 절 구 절 말씀. 형제들아, 아시아에서 우리에게 닥친 우리의 고난에 대하여 너희가 모르기를 우리가 원치 아니하노라. 우리가 힘에 겹도록 한량없이 눌려 심지어 생명도 단념하고.
우리 속에 죽음의 선고를 받았으니 이것은 우리가 우리 자신을 신뢰하지 아니하고 죽은 자들을 일으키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게 하려 함이라.
네, 이 말씀에서 우리는 바울에게 고난이 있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고난은 바울로 하여금 힘에 겹도록 한량없이 눌리는 고난이라 했습니다. 생명도 단념하게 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만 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구 절 하반절에서 우리 속에 죽음의 선고를 받았다고 말했던 것처럼 바울에게 주어진 고난은 바울이 자기 속에 죽음의 선고를 받게 하신 것입니다. 자기를 죽은 자로 여기게 하신 것입니다. 그럴 때 구 절 하반절에서 말씀하시기를 이것은 우리가 우리 자신을 신뢰하지 아니하고 죽은 자들을 일으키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게 하려 함이라고 하셨습니다. 바울에게 있는 고난은 바울이 자기 자신을 신뢰하지 아니하게 하시고 죽은 자들을 일으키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게 하는 것이라는 것을 밝히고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또한 십 절에서 말씀하시기를 그분께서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구출하셨고 또 구출하고 계심으로 우리는 그분을 신뢰하되 그분께서 여전히 우리를 구출하실 것을 신뢰하노라. 결국 주님께서 그를 고난으로부터 구출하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바울을 향한 계획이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은 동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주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고난을 허락하시지만 고난만 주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주님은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 자신을 신뢰하지 않게 하시고 죽은 자들을 일으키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구출하시는 분이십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우리 다 같이 베드로전서 오 장 십 절을 보시겠습니다. 네, 베드로전서 오 장 십 절 말씀 보시면 하나님의 계획을 알 수가 있습니다. 같이 한 목소리로 말씀을 읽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십 절입니다. 시작. 그러나 모든 은혜의 하나님 그리스도 예수님을 통해 우리를 부르사 자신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분께서 너희가 잠시 고난 받은 뒤에 너희를 완전하게 하시고 세우시며 강하게 하시고 정착시키시리니. 예, 저와 여러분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너희가 잠시 고난받은 뒤에 라고 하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고난만 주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잠시 고난받은 뒤에 너희를 완전하게 하시고 굳게 세우시며 강하게 하시고 정착시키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주님의 계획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 이사야서 이십팔 장 이십육 절에서 그의 하나님께서 그에게 교훈을 주사 분별하게 하시며 그를 가르치시느니라 하셨습니다. 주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교훈을 주셔서 주님의 뜻을 분별하게 하시, 하시는 분이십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가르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만 신뢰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저와 여러분들 안에는 성령님께서 계십니다. 성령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다 같이 로마서 팔 장 오 절 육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오 절 육 절 말씀 교독하시겠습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들은 육신의 일들을 생각하되 성령을 따르는 자들은 성령의 일들을 생각하나니,
육신적으로 생각하는 것은 사망이요 영적으로 생각하는 것은 생명과 화평이니라.
예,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자에게 성령님을 다 보내주셔서 우리가 성령님의 일들을 생각하게 하십니다. 그 생각은 생명과 화평이라고 하셨습니다. 아, 이것은 다시 말하면 성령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 하여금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신다라는 것을 뜻합니다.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향하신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고, 이 계획은 고난을 통해 우리가 주님만 신뢰하게 하시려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를 그 고난으로부터 구출하시는 것입니다. 베드로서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주님이 고난 뒤에 우리를 완전하게 하시고 굳게 세우시며 강하게 하시고 정착시키신 것입니다. 이제 디모데후서 사 장 말씀도 보시겠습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십칠 절 말씀, 예, 여러분들께서 말씀을 읽으시겠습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십칠 절 하나님의 말씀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께서 나와 함께 서셔서 나를 강건하게 하셨으니 이것은 나로 말미암아 그 선포된 복음이 온전히 알려져서 모든 이방인들이 듣게 하려 하심이라. 내가 사자의 입에서 구출되었느니라.
예, 사도 바울은 사자에게 잡혀서 죽게 되었지만 구출되었고 주님이 그를 강건하게 하셨다라고 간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그를 통하여 복음이 온전히 알려져서 모든 이방인들이 듣게 하셨다라는 것을 어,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울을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향하여 가지고 계시는 계획이 있으신 분이시고 하나님은 그 계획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이 시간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로 하여금 바로 그것을 분별하게 하시고 또한 가르치시는 분이십니다. 이러한 주님을 더, 어, 저와 여러분들 더욱더 신뢰하고 따르기 원합니다. 기도하고 주님, 주님께 찬송드리겠습니다.